감자를 캐오라 해가지고 감자를 조금 캐고 있는데요. 무게가 나중에 무거울 것 같아 가지고 경운기를 백으로 대놨습니다. 오래된 경운기인데요. 헌거를 샀어요. 뭐 짐 옮기는 데만 쓰려고 뭐 좋은 것도 필요 없고 해서, 처음에 귀농하시고 하실 경우에는 저런 거 새거 사고 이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다 쳐박고 그렇게 하거든요. 다 부숩니다. 그러니까 뭐 좋은 거 그런 거 필요 없겠죠. 저 조금 캤는데요. 이제 여기서부터가 밭인데 조금 캤죠. 그렇게 작은 양은 아닌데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오네요. 보면 햇빛이 세 가지고 그늘 신문지로 덮어놨어요. 이게 작죠? 예, 작습니다. 이렇게. 그렇게 크게는 안 나오네요. 근데 이거는 맛은 정말 좋습니다. 또 갈아 먹을 때는 이 작은 게 좋죠. 왜냐하면 잘 갈리니까. 큰 거는 또 자르고 막 이래야 되니까. 이 껍데기까지 다 먹어도 됩니다, 이거는. 왜냐하면 약을 안 쳤죠. 살충제, 뭐 토양, 시골 사람들이 약 안 치다. 감자 누가 약을 치노? 약 안 치는 거 좋아하시네요. 처음에 밭 뒤집을 때 트랙터에 토양 살충제 이런 거 막 치면서 뒤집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는 2월달 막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모르죠. 심지어는 뭐 자기 자식들한테도 약 안 친다 하더라고요. 참네. 내가 다 저도 이 마을에 시골에 다 많이 다녔거든요. 그래가 농산물도 많이 사가고 그랬는데 전부 약 안 쳤대. 어쩌다가 자고 가고 이럴 때 새벽에 약 치는 거 나한테 들켜가지고 욕 해봐가지고 얻어먹고, 약 안 친다면서 왜 약 쳐요 하면서, 이 정도는 괜찮다. <laughs> 참, 에휴, 약 안 치면 안 됩니다. 이거 저도 해봤는데요, 안 치면 안 되더라고요. 안 치면 전부 알맹이 이런데요. 뭐 비료 촉진제 안 주면 전부 이래요. 생긴 꼴도 희한합니다. 예, 보세요.
몬땡기 벌써 싹이 나네. 이거는 이제 나중에 심어 가지고 8월 달에 씨 만들어야겠네요. 이런 거는 제법 큽니다. 한 개씩 웃자다가 한 개씩 이런 게 보이네요. 이게 주변에서 감자 가져오라고 막 그런다는데, 혹시 저는 잘 모르니까 집에서 다 아니까 혹시 이거 보시면 현실적으로 이렇습니다. 잘 안 나옵니다. 크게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양해를 해 주시고요. 왜냐하면은 그러나 약을 안 치고 밑에 그 지렁이라든지 두더지라든지 이런 게 많겠죠. 그럼 건드립니다. 그 손톱으로 긁겠죠. 그럼 자기가 스스로 치료하고 이러면서 자란 거거든요. 약을 심하게 쳐버리면 두더지 같은 거 없습니다. 두더지 약도 있고요. 이런 거는 멋있네요. 그러니까 그렇게 건강하게 자랐으니까 조금 크기가 작더라도 양해를 해 주시고요. 이제 이 감자는 요거는 조금 전부 요만해요. 뭐 마트에도 뭐 이거는 좀 좋네요. 요런 게 어쩌다가 있고요. 대부분 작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밭이 넓은데요. 상당히 넓거든요. 이거 제법 많이 캤는데도 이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. 그러니까 조금씩밖에 못 드리는데, 그래서 이 제법 많이 캤잖아요. 제법 많이 쭉 세 골을 캤는데 쭉 이렇게 왔는데 요거밖에 안 되잖아요. <clears throat> 드릴 수 있는 거는 요거밖에 안 되고, 작은 거 저런 거는 뭐 어디 낼 수도 없고, 전부 이제 조림해 먹거나 뭐 삶아 먹거나. 이거는 껍데기도 먹어도 됩니다. 껍데기 상당히 부드럽거든요. 그래서 그냥 막 먹어버립니다. 그리고 약을 안 쳤잖아요. 그리고 비료 안 주면 잘 안 커요. 보세요. 이게 보면 작은 게 훨씬 많잖아요. 지금 큰 거는 어쩌다가 한 개씩 나오고. 그러니까 양해를 해 주시고요. 양은 많지 않으니까 한번 볼까요? 어떻게 들었는지 한번. 한 손 들고 한 손으로 하려 하니까 조금 그렇네. 이렇습니다. 개수는 제법 되는데 크기가 작아요. 그럴 수밖에 없어요 지금. 왜냐하면 빨리 안 자라니까요.
왼손으로 하려니까 영 그럴래. 없잖아요. 그죠? 요거밖에 없어요. 요건 좀 들었을라나? 이거는 좀 많이 들었네. 그래도 이렇게 키우는 게 재미가 있지. 뭐 약 치고 제초제 치고 막, 아유, 그거 재미없어요, 그거. 그러고 이거 먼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. 먼지 엄청나게 많이 나는데요. 그 자기가 다 마십니다. 그리고 이제 농약을 치잖아요. 그러면 농약 치면, 비료나 농약 치잖아요. 최소 3년에서 10년입니다. 안 없어집니다. 뭐 다 없어진다고 막 그러는데 전부 거짓말입니다. 그거 잘 모르고 하시는 말하는 수도 있고요. 3년에서 10년입니다. 안 없어집니다. 그러면 만약에 여기에 약을 치고 하면 먼지 나면 자기가 다 마시잖아요. 그러니까 귀농하시는 이런 분들은 이거 한번 시도해 보세요. 처음에는 좀 힘듭니다, 이거. 그리고 토마토도요, 알 안 찹니다. 큰 거 없습니다. 어느 정도 노하우가 있어야 돼요. 키우다 보면 저절로 알게 되거든요. 저절로 알게 됩니다. 뭐 가르쳐 주는 게 있어요. 하다 보면 그리고 깨닫는 것도 있고요. 작물들이 가르쳐 주는 것도 있어요. 이렇게 키워라 하면서, 내 이거 모자란다 하면서 그 작물들이 가르쳐 줍니다. 그럼 가르쳐 주는 대로, 느끼는 대로 그렇게 하면 어느 순간 되면은 괜찮습니다. 조금 모양은 다른데요. 근데 뭐 많이 못 짓습니다. 귀농해 가지고 뭐 농사를 그 기존에 하시던 분들처럼 막 해가지고 생활비를 벌고 이거 안 됩니다. 불가능합니다. 절대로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. 그거. 나이 50 넘어 가지고 시골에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 그 농사 많이 지을 수도 없고요. 왜냐하면 몸이 갑니다. 몸이 가. 농사에 익숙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밖에 할 수 없는데, 조금밖에 할 수 없으면요, 조금 할 수 있으면 좀 다르게 해야 안 되겠어요? 똑같이 해가지고 어떻게 이기겠어요? 못 이깁니다. 뭐 이기려고 하는 건 아닌데, 이게 안 된다는 거죠. 그럴 것 같으면 좀 다르게 해보는 것도 맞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보통 귀농하시는 분들은 또 환경이 좋은 데 가시잖아요. 그러면 이거 됩니다. 웬만하면 됩니다. 웬만하면. 부산에서도 되던데요. 뭐. 저는 부산에서 한 10년, 7년 정도 하고 여기에 4년, 10년 넘어가는데요. 부산에서도 그 약 안 치고 되더라고요. 아이고, 꽉 박혔네. 그러니까 웬만큼 괜찮은 데는 다 됩니다. 뭐 안 될 건 없습니다. 또 혹시 압니까, 이게? 혹시 그 찾는 분들이 많으면 무공해 가격을 비싸게 받을 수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. 요 배추 키우는 사람, 산에서 배추 키우는 분이 한 분 계신데 무공해로 키우는데요. 그분은 많이 알려져 가지고 얼마 안 짓고도요 1년 생활비 법니다. 얼마 안 지어요. 그분은 저보고 대농이라더라고. 뭘 그렇게 많이 하냐면서. 유기농 그렇게 많이 못 한다면서. <coughs> 저쪽에 거창산에 그 자연인처럼 하시는 분 계시는데 그분은 많이 알려줘요. 조금밖에 안 해요. 500평도 안 돼요. 그런데 1년 생활비 법니다. 많이 알려져 가지고 그분은 조금 하는데도 뭐 1년 생활하는데 지장 없다 하더라고요. 비싸게 파니까 그런 것 같아요. 비싸긴 비싸더라고요. 저는 그분에 비하면 대농이니까. 오, <laughs> 시골에 계시는 분들이 제가 대농이라 하면 웃죠. <laughs> 근데 이제 너무 이게 워낙 부지런해야 되니까 조금만 넓으면 못합니다. 제법 큰 게 있네요.
이게 이제 처음에 심을 때는 좀 시원하고 춥고 막 이러니까 할만한데 거둘 때는 덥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도 완전히 막 찌는데요. 그러니까 거두지를 못하는 거죠, 거두지를. 그리고 이제 벌레들 많이 오고 이러니까 목초액 같은 거는 자주 쳐야 되니까, 약이야 뭐 한번 치놓고 뭐 한 2주, 1, 2주 있다가 또 치고 막 이러니까 괜찮은데, 이거는 뭐 사흘들이 뭐 약을 쳐야 되니까 저 목초액이라든지 뭐 유황이라든지 막 이런 거 막 쳐야 되니까, 이게 이제 농약 같은 거 잘 못 다루면요 건강을 해칩니다. 그러니까 처음부터 막 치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. 그러면 이제 흙 만지는 게 기분이 좋잖아요. 그 흙 만지면 안 됩니다. 그 약친 데는 최소 3년에서 10년이니까요. 이거는 갈아 먹어도 됩니다. 그러니까 조그만 것도 이제 나갑니다. 이거 갈아 드시는 분들이 조그만 것도 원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이거 뭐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이게 여기에 농약을 쳤다. 그러면 이 뿌리인데, 뿌리가 뭐 정화작용이 있는 것도 아니고 농약은 농약대로 구분해 가지고 따로 하겠어요? 따로 섭취하겠어요? 그냥 다 빨아들여 버리지. 안 그래요? 그래서 미국의 어떤 그 학자가 그 감자, 고구마 뭐 이런 건 토양 살충제, 살균제 이런 거 친 거는 절대 먹지 말라고 그렇게 지금 경고하고 있던데요. 그 말이 맞잖아요. 여기 뿌렸다. 그럼 그대로 다 빨아들이죠. 그러니까 생거로 갈아 먹는 거는 절대로 절대로 그 자기가 모르는 거는 드시지 마세요. 그 시골에서 우리 엄마가 키웠는데 약 안 치다 다 거짓말입니다. 그거 약 안 치다는 거. 엄마가 약 더 많이 치죠. 다 그 보고 주워 듣고 한 게 있어서 하는 말입니다. 뭐 제가 약 안 친다고 뭐 자랑하는 건 아니고 그만큼 많이 친다는 거죠.
저기 제법 모여 있죠. 제법 그래도 많이 컸습니다. 하도 거름을 많이 넣어 가지고 어느 정도는 들었습니다. 뭐 비료 안 치니까 뭐 밥이 있어야 클 거 아니겠어요. 애들도 밥을 먹어야 크잖아요. 그러니까 거름을 엄청나게 한 거죠. 대충 요렇게 들어있네요. 쭉 가야 됩니다. 저까지. 지금 오늘 저녁부터 비 온다 해가지고, 그리고 집에서 주변에서 감자 기다린다고 캐갖고 오라고 그래가지고 캐고 있는데요. 혼자 하니까 오전 내도록 했는데 요거밖에 못했습니다. 홈 이렇게 하니까. 뭐 경운기 뭐 이런 걸 뭐 기계가 있던데, 아이고, 제가 그런 거 다 갖추려면, 그거 다 갖추려면 2, 3억, 2, 3억 있어야 됩니다. 2, 3억. 농기계 다 갖추려면. 그래서 웬만한 거는 몸으로 띄우고요. 그래도 엄청 멋있죠? 많습니다. 초보 농사꾼이 이 정도 하면 잘했지 뭐. 돈이 벌리고 안 벌리고 뭐 그거는 둘째 치고, 일단 생산은 해놓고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생산도 안 하고 농사는 돈이 안 된다 이래갖고 게으른 인간들은 늘어져 갖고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. 그런 인간들은 어딜 가도 아무것도 안 돼요. 개미, 이쪽에 개미 보면요, 우리가 그 농사 그 풀 메고 이러면서 보면 개미 엄청 부지런합니다. 이 자연의 생명으로 태어났으면 부지런해야 되는 거는 의무입니다. 의무. 게으르면 절대로 안 됩니다. 그럼 자기가 먹을 게 없으면 남의 걸 탐내고 이렇게 하겠죠. 그러니까 게으른 거는 죄악입니다. 죄악. 저도 게으르고 싶은데 힘이 드니까요. 지금 다리도 뻑뻑하고 게으르고 싶은데 게으르려 하니까 게으른 게 더 심심하더라고요. 막 뭔가를 하고 있으니까 더 마음은 편하고 좋더라고요. 오늘도 여기서 이렇게 부지런을 떨고 있습니다.